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 최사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GLC, 신형 GLC 차량의 카바차 전체 PPF 외부만 했습니다. 전체 PPF 작업을 완료하고 마무리까지 끝나고 이제 출고 예정이라서 영상을 한번 이제 남겨봅니다. 신차로 출고돼서 이제 GLC 차량의 전체 PPF를 한 차량인데, GLC 차량은 전체 PPF를 거의 하지 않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PPF라는 게 GLC도 고가지만 억 넘어가는 차들을 작업을 많이 하고, 요런 차들은 그냥 이제 유리막 코팅 신차 때 많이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차 이제 오래 타실 거라고 이제 PPF 문의해 주시고 이렇게 작업을 이제 맡겨 주셔갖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GLC 차량은 벤츠 차량 중에도 이제 PPF 작업을 할 때 그렇게 까다롭거나 부위가 많은 차량은 아닙니다. 보통 이제 PPF 작업을 하면 앞범버 같은 경우 이제 앞범버, 뒷범버가 가장 작업이 힘들지만, 앞범버 같은 경우 이제 하단 부분까지 다 이제 싸주는 게 이제 정석인데, 뭐 짧게 따는 업체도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고기 많은 차들은 이제 짧게 밑단 부분은 이제 짧게 가지만 이제 웬만해서 끝까지 가는데, 요 차량은 지금 하단부에 이제 무광 플라스틱, 또 사이드 스커트도 사이드 스텝이 있어서 이제 사이드 스커트도 없는 차량이고, 요 이제 뒷범버도 이제 디퓨저가 이제 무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 부분이 이제 작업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플라스틱에는 PPF가 붙지는 않으니까요. 붙으면 훌러덩 벗겨집니다. 하고 이제 이런 부분 휀다 쪽이나 이런 데도 휀다 가니쉬가 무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작업이 조금 수월한 편입니다. 지난번 2차 전에 이제 GLE 같은 경우 GLE 53이죠. 53 같은 거 wrapping했는 차량도 이거는 이제 도장이 들어가 있는 타입이라 갖고는 이제 안까지 다 싸주지만, 이런 차들은 이제 전체적인 큰 판은 똑같지만 작은 부위가 이제 빠지는 차량이다 보니까 작업도 수월하고 빨리 끝나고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은 거의 핸드 커팅으로 다 작업이 들어갔고요. 자동 재단은 없이 핸드 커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본네트 같은 경우 제일 처음 시공했는데, 본네트 보시면 찌짐이나 흰색이 좀 찌짐이가 표시가 잘 안 나겠죠. 이제 검은 차들이 이제 찌짐이 본드 터짐 현상들이 이제 좀 작업을 할 때 많이 땡기고 하면 들었다 놨다 하면 이제 많이 보이는데, 작업을 할 때 저희는 게를 충분히 써서 이제 한 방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찌짐이가 거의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본네트가 가장 눈에 잘 보이는 부위다 보니까 본네트 시공할 때 털이나 흰색 같은 거 털이나 먼지 이런 거 유입을 이제 가장 이제 고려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작업한 지 10년째인데 이제 처음에는 작업 잘 할 줄 모를 때 이제 먼지나 이제 털이 같은 거, 사람 털도 들어가고 이제 작업하다 보면 공기 중에 유입되는 먼지도 많습니다. 근데 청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매장마다 이제 각자의 이제 노하우로 이제 청소 방법을 채택을 해서 작업할 건데, 저희는 청소를 할 때 게를 뿌려서 청소를 한 번 더 하고, 물을 뿌려서 한번 씻어내고, 또 에어까지 마지막에 불어서 이제 청소를 하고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10년 동안 하면서 이제 가장 먼지가 안 드는 방법을 찾아서 이제 시공하고 있고, 보시면 전체 이 넓은 면적에 먼지나 털이 한 개도 없습니다. 뭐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먼지가 없습니다. 먼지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PPF를 다른 매장에서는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먼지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보시려고 하면 요 C pillar 부분이나 요 문짝 도고 위쪽에 이쪽을 청소를 하고 아무리 이제 헤라를 놓고 닦아도 여기서 먼지가 이제 신차라도 먼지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여기에 먼지가 몇 개씩 타는 차들이 있는데, 이거 PPF 작업을 뭐 다른 매장에서 하셔도 먼지가 탔는지 안 탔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려고 하면 요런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잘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작업 하루 만에 끝내고 마무리를 2박 3일 가졌습니다. 작업은 쉽지만 이제 마무리 과정에서 이제 건조가 되면서 기포가 올라오고 기포를 다 잡아주고 일일이 그렇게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나중에 하자가 없습니다. 작업이 이제 4일 정도 소요가 됐다. 이제 작업은 하루, <laughs> 마무리를 2, 3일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PPF 이제 흰색 차량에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 휀다하고 앞범버, 뒷범버 사이에 요 틈이 추후에 이제 출고를 해서 이제 외부에 노출돼서 비 맞고 뭐 이렇게 외부에 이제 노출되다 보면 요 끝단이 이제 다 말아 넣어서 이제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 신차들은 요 부분이 뜨게 되면 때가 타가 시커멓게 돼가지고 보기 싫게 됩니다. 마무리할 때 유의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마무리를 할 때 뭐 히팅 건으로 헤라 넣어서 이제 그렇게 마무리하지만 아이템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히팅 헤라인데 히팅 볼펜 같은 헤라거든요. 요 히팅을 줘서 최대 안 타게 이제 열을 가해서 요렇게 마무리를 하면, 요 말 너무 요렇게 이제 열을 가해서 이제 눌러 붙이는 거죠. 왜 보면 안 타는 온도 선에서 이렇게 이제 끝단을 이렇게 붙여주면 추후에 더 떠서 이제 때가 타는 현상을 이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저희 집에 세차도, 디테일 세차도 많이 하기 때문에 세차하는 차들 들어오는 거 보면 한 번씩 이거 커팅이라고 하죠. 저희 이제 뭐 지역마다 <laughs> 말을 다르게 할 겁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반대쪽에서 shaving을 쳐서 안까지 말하는데, 간혹 가다가 뭐 그냥 여기서 커팅을 해가지고 그냥 말아 넣지 않고 그렇게 작업하는 매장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PPF 정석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 그게 가장 작업은 수월한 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마무리를 한 번 더 안 해도 되니까. 그런데 이제 추후에 이제 흰 차도 그렇고 검은 차도 그렇고 모든 색상 차들이 요 모서리 부분이 따게 되면 시커멓게 때가 타갖고 추후에 더 보기 싫고, 또 막 세차하다 보면 걸레 이제 걸려갖고 뜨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은 다 넣어서 이제 시공이 돼야 될 겁니다. AMG 범퍼들이 이제 요 뒷범퍼에 요게 이제 아가미가 있다 보니까 요 부분 어느 정도 이제 커팅을 넣어서 이제 안 뜨게, wrapping 같은 경우도 이제 오버랩을 쳐서 작업을 해야 되지만 이제 PPF는 이제 같은 색상이 이제 차체 색상이 이제 드러나는 거다 보니까 투명이고, 이제 안 뜨는 선에서 이렇게 커팅을 놓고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안 보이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PPF는 트렁크 보시면 요 실리콘 부위가 있습니다. 용접 부위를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요 실리콘 경계에서 이렇게 다 작업이 마무리 됐습니다. 요 트렁크 윗단도 보시면 용접 부위 실리콘 여기에 이제 홈 부분에 이제 마무리가 됐고, 뭐 크게 따서 이제 안까지 다 넣을 수 있는데 추후에 이 홈이 아무리 순서대로 이렇게 헤라를 이제 해갖고 이제 squeezing을 해도 이제 뻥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넣어서 이제 그 경계에 표시 안 나게 경계에서 커팅을 이제 하고 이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뭐 다른 특이는 없습니다. 외부만 전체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감지기 부분, 벤츠는 감지기가 크기 때문에 이 감지기 부분도 이제 커팅을 충분히 이제 마무리하면서 건조 후에 이렇게 커팅을 해야지 깔끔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른 매장도 또 그 다른 매장을 얘기하는데 커팅 안 하고 그대로 출고한 매장이 있습니다. 이거 뽕 뜨게 되면 이거 뽕뽕뽕뽕 이제 이건 붙일 수가 없는 면이기 때문에 나중에 진짜 공기 차고 막 건조가 되면 진짜 보기 싫게 됩니다. 그 충분히 건조에 테두리 모양대로 이렇게 커팅을 해줘야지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방에 이제 시공이 됩니다. 이제 사이드 미러도 가까이서 영상을 보시면 뭐 신차지만 찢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를 이제 완벽하게 쌀 줄 알면 차 전체를 쌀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PPF가 사이드 미러 부위가 가장 작지만 어떻게 보면 사이드 미러를 완벽하게 쌀 줄 알아야지 차 전체를 시공할 줄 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왜냐면 사이드 미러가 이제 모든 고개 모든 그게 있기 때문에 이걸 한 방에 쌀 수 있다, 그러면 차 전체 시공도 가능한 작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wrapping은 보통 할 때 이제 한 방에도 여러 조가 이렇게 싸지만 PPF는 이제 어차피 이제 경계가 있습니다. 벤츠 요 경계까지 이렇게 해가 요 부위가 이제 PPF 작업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차 같은 경우 다른 차는 요 유광 하이 글로시면 재단을 해서 컴퓨터 재단기를 재단을 해서 붙이겠지만 이건 또 플라스틱이라서 요 부위는 PPF 작업이 안 하고 그냥 이제 윗면 도장면만 이제 작업이 되었습니다. 다른 설명은 더 이상 드릴 거 뭐 굳이 없는데 요런 부분이 가장 이제 보시면 매장의 노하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따는 매장도 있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재단처럼 이렇게 갔다가 컴퓨터 재단기처럼 그렇게 작업이 되고 이거 딱 모서리 안까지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 이제 고객님 오늘 오셔가지고 출고하실 건데 고객님한테 이제 이 차량 이제 작업이 어떻게 됐다, 뭐 사진도 다 찍고 하기 전에 작업 과정도 이제 중간에 보통 보내드립니다. 추후에 관리 방법 1, 2주 뒤에 한번 이제 서비스 세차를 하시면서 이제 점검 설명을 이제 무조건 해드리고 이제 차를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제 GLC 신형 차량의 이제 카바차 외부의 전체 PPF 작업에 대한 설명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